절대자의 제단 앞에 무릎 꿇은 용머리 팔라딘. 하지만 절대자는 용머리의 충성을 무시한 채 어떤 배양실로 용머리 일행을 납치하고 말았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저희는 언데드 같은 노예가 될 운명이 뻔한 상황. 용머리는 탈출을 결심했죠. 하지만 배양실에 갇혀있기 때문에 안개걸음 같은 방식으로 빠져나갈 수 없고 부숴가면서 탈출을 해야 하는데, 아니 뭐야? 탈출하니까 적한테 둘러싸이는 거 실화냐고. 게다가 배양실 안에는 침묵이어서 게일 같은 마법사는 마법을 시전할 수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 고치, 베기, 찌르기, 부수기 피해의 저항을 가지고 있어서 물리 공격으로 잘 부서지지도 않아요. 납치를 당하니까 아주 개판이군요. 하지만 용머리는 슬레이어 변신으로 고치를 한방에 부셔버릴 수 있죠. 너희들은 이제 뒤졌다. 용머리 일행의 단결력을 보여주마. 개판이네요. 와중에 민타라는 뒤졌으니까 한번 살려주도록 합시다. 본의 아니게 일리시드 군락으로 침투를 해버렸으니 이제부터 정론으로 가봐야겠네요. 먼저 도살자부터 처리하러 가봅시다. 얘는 뭐 특별한 이벤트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니까 빠르게 스킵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저는 노틸로이드 추락 현장에서 어스를 살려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스를 데려올 수 있습니다. 어스는 소환 아이템으로 호출할 수 있는데요. 데리고 다니면 생각보다 쏠쏠한 도움이 됩니다. 대략 메탈슬러그의 장풍 쏘는 할아버지 아시죠? 그 녀석만큼은 도움이 됩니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 봅시다. 아, 여기서부터가 좀 골치인데 여기가 마인드 플레이어 애들 포드가 있는 곳이죠. 얘네들 다 풀어주고 죽이려고 해도 일단 재블로우가 없고 섀도우도 없고 아이템도 쓰레기여서 상대하기가 까다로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이거 근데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애들 전부 몰살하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니까 해봅시다.
Screams, psychic agony, terror, then nothing.
오호, 이렇게 하고 경험치를 얻네요. 그리고 포드 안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징어도 없고 사람들도 없어요. 근데 이게 때려 패는 것보다 경험치를 더 많이 주나요? 왠지 안 그럴 것 같거든요? 불러오기에서 정석으로 때려 패 봅시다. 와, 진짜 저게 뭔 데미지냐? 마인드 플레이어는 저 기술이 사기예요. 부채꼴 모양으로 데미지 주고 기절시키는 거예요. 아, 씨발, 뇌추출! 잠깐, 뭔가 이상한데요? 걔 어디 있어요? 야, 뭐야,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이건 불러오기 좀 합시다. 아니, 시작부터 너무 망했잖아, 이건.
A few inches later.
야, 이번엔 제대로 싸운다.
아니 씨, 오징어 새끼들 진짜 템이 엉망이니까 고작 이런 데에서 고전을 하네. 풀어준 아군 엔피씨들은 도움도 안 되는 것 같고요. 어 뭐야? 지들끼리 싸우네? 이건 기회다. 이 점을 이용해서 전투를 펼쳐봐야겠네요. 그렇지, 너희들끼리 싸우라고. 확실히 악성향으로 했더니 템도 엉망이고 섀도우가 없으니까 난이도가 어렵네요. 그리고 주는 경험치는 엇비슷한 것 같습니다만 남아있는 애들을 때려 팬다면 이야기가 다르지. 내가 너희들을 괜히 풀어준 줄 알아? 이제 너희들은 우리의 영양분이란다. 어우, 달달하다. 그리고 원래 이쪽 열두 시 방향에 그 뭐라고 해야지? 미조라가 갇혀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전 윌이 떠났기 때문에 그런지 미조라랑 엮일 일이 없더라고요. 이게 악성향으로 플레이하면서 이런 게 좀 아쉽긴 한 것 같아요. 여러 이벤트들을 못 보는 것 말이죠. 개판 치면서 엔피씨들을 다 죽여버리거나 떠나보내기 때문에 이벤트가 skip돼요. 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원하시는데요. 자, 이제 승강기를 타고 절대자님을 만나뵈러 갑시다. 이제 문 뒤에 빌런들이 있잖아요. 얘네들이 뭐라고 뭐라고 떠들어대긴 하는데 이거 솔직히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제가 요약을 할 겁니다. 이들 세 명은 서로 비즈니스적인 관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이도 별로 안 좋아요. 캐서릭은 맡은 바 임무가 있었는데 고타시는 그 임무를 거의 실패할 뻔했다고 질책합니다. 네, 실제로 그렇게 말해요. 근데 전 선택지를 이상하게 해서 고타시가 대사를 또 다르게 말합니다.
You built an army for our masters, true enough, but what of the astral prism? A rogue true soul flaunting it under your very nose, and you almost missed it.
Balthazar has them now. He'll deliver the prism soon enough. So if you would cease these distractions, I...
The distractions have been yours, Ketheric. Perhaps we never should have dug your daughter up.
네, 그렇죠. 사이 더럽게 안 좋죠. 동시에 대사도 좀 다르네요. 어쨌든 그들은 네더스톤이라고 하는 특수한 돌을 지니고 있어요. 각각 한 개씩 총 세 개를 지니고 있는데 베인의 사랑, 바알의 용기, 그리고 머큐리의 희망입니다. 농담이고 원래는 칙령, 채찍, 영약입니다. 이 세 가지 힘이 절대자, 즉 엘더 브레인을 조종하고 있어요. 저걸 어떻게 조종하지 않으면 이 세 개가 위험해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게일의 상태가 좀 이상합니다.
That crown. It radiates with power unlike anything I've ever seen. To have it. To hold. Oh, if only I could.
이 새끼 뭐야? 옷은 왜 벗고 있어?
One last gust of weave. One last gale to end them all.
No!
야! 뭐하냐고!
아니면 함께 복사하자.
Three, two, one. 잠깐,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The smoking ashes of Moonrise Towers, the Elder Brain lies destroyed. But what of the tadpoles it commanded? Freed of the Absolute's control, they will complete their transformations. A plague of illithids will soon descend on the Sword Coast, enslaving all they do not infect. It is an ending of sorts, though not the one destiny had in store for you.
이렇게 하면 발더스3 엔딩을 볼 수 있죠. 아마 여러분도 한 번씩은 다 봤을 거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실황기 종료하면은 욕을 뒤지게 처먹겠죠? 그러니까 불러오기에서 정석대로 갈 겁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야, 게일, 넌 짜져있어. 관종처럼 행동하지 말고.
What choice do I have? More than just a goddess counts of my courage. Whole worlds hang in the balance.
물러서! 네가 결정할 게 아니야.
To end it, to struggle on. It is a grave choice you're making for us both. But if it must be so, very well. I'll stand down to stand by you.
좋아, 잘 선택했어. 아, 그리고 여기 갑옷 입은 흑인 빡빡이가 있는데 이 친구가 발더스 게이트의 대공이거든요? 중요한 인물인데 일단 올챙이에 감염이 됩니다. 그리고 캐서릭을 제외한 나머지 둘이 대공을 데려가요. 지금 당장은 관계없지만 나중에 관계있는 요소니까 미리 언지를 해놓는 겁니다. 이제 절대자의 군세가 발더스 게이트로 진군을 할 겁니다. 정말 엄청난 대군이죠. 뭐 어쨌든 이제 캐서릭을 막긴 해야 하는데 캐서릭이 나이트송을 데리고 있어서 지금은 무적이란 말이에요. 이제 나이트송을 풀어줘야 합니다. 투명화 마법을 이용해서 나이트송을 몰래 풀어주도록 합시다. 공략 영상처럼요.
You! What in the name of the nine hells are you doing here? Balthazar. I should have expected his weakness. You could have run away, absconded with the prism. The one thing that could prevent me from fulfilling my destiny.
아, 그만해. 혀 너무 길어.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머큐리는 캐서릭의 딸을 살려줬습니다. 하지만 공짜는 아니었죠. 대가가 필요했는데 그 대가는 캐서릭 보고 자신의 종을 자처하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멍청한 캐서릭은 머큐리의 종으로서 여러가지 일을 많이 했습니다. 뭐 한 것들은 많죠. 절대자의 교단을 세우고 군대를 창설하고 등등등 한 건 많아요. 그리고 살아난 딸을 만나보시죠.
Isabel.
I'm grateful to you for bringing me home. I was a fool to resist. I know better now. Good luck in the City of Judgment. I wish you the best. Sincerely. Isabel, my love.
What has happened to you? In your cage, Aylin.
선택을 개판으로 했더니 이벤트 씬도 개판 그 자체네요. 그러더니 에일린이 제안을 합니다.
You are no true soul. You are a champion. Kill the madman. I fight at your side.
어, 뭐야, 거부하는 선택지는 없네요. 아, 그러면 어차피 게임 진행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때려 패 주시면 됩니다.
What a fool you are. You cannot kill me. I am eternal. Myrkul, Lord of Bones, I am here. I am ready. I am yours.
내가 머큐리라면 백 살 먹은 늙은 아재 시체는 원할 것 같지는 않지만 말이죠.
You dare end one who belongs to me. I am the smile of the world-cleansed skull. I am the regrets of those who remain, and the restlessness of those who are gone. I am the haunt of mausoleums, the god of graves and age, of dust and dusk. I am Myrkul, Lord of Bones, and you have slain my chosen.
개소리죠? 자기가 자살했죠?
For I am death, and I am not the end. I am a beginning.
아, 좀 긴장이 되네요. 템도 안 좋은데 healer도 없어서 개빡셀 것 같은데.
By Mistress Silken Tresses.
아이 씨박, 범위 공격 봐. 아니 이게 대실패가 또? 이걸 무슨 수로 죽이라는 거야?
Now you were a feast of an Oathbreaker.
야 뭐야, 나이트송 왜 저렇게 세?
나이트송의 super carry 덕분에 머큐를 쉽게 죽일 수 있었네요. 얘 안 데리고 오면 이거 못 깨는 거 아님? 나중에 한 번 더 해봐야겠다.
Impossible. Death cannot take me. I am its master.
야, 이 녀석 몰골 좀 봐라. <laughs>
My lord, hear me. Nothing. I am forsaken. You... You have no idea what you've done. Uh, Isabel.
아, 뭐야, 이 녀석 왜 이래? 뭐 조명탄이라도 먹었니?
The villain is dead! The wretch! Together we have crushed him, brain and body!
아, 그래, 알았어. 알았으니까 그만 좀 해. 징그러워.
Now, now, we pick our way toward our fates, unleashed. A pity I cannot say the same for Isabel. She may have been Ketheric's daughter, but she was my world entire.
Do what you must. Then we fly this foul place.
아니, 너도 함께 할 수 없을 거야. 난 널 죽일 거거든. 에라이, 이 녀석아, 죽어라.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이트송은 어... 무적이더군요. 그래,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죽일 수 없다 이거지? 그렇다면 불러오기로 해서 네 배때기를 뚫어버려야겠구나.